대출을 알아보다가 높은 금리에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한 대출 및 현금화 방식으로 저금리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간편한 방법입니다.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최저금리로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니 끝까지 보시고 손해 없이 안전하고 빠르게 당일에 현금 마련해보세요. 오늘 소개할 방법은 바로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해 간단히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이 방법은 대출이 아니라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기록도 남지 않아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을 정리해드리자면 카드사 무이자 할부 옵션이 활용 가능해서 최대 12개월 할부가 가능하여 부담 없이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대출보단 거래 개념에 가깝기 때문에 이력을 남기지 않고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진행이 가능해서 빠르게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 한도를 사용해 물건을 구매하고 이걸 다시 대판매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것인데요. 이때 정식 등록된 곳에서 진행을 한다면 무이자 할부에 이어 할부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낮은 금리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정식 등록된 업체를 찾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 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한도 대출과 현금화를 활용해 저금리로 목돈을 마련하는 꿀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복잡한 대출 절차나 신용점수 걱정 없이 최저금리로 목돈을 마련하고 안전하게 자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활용해보세요.